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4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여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비록 타락하여서 심판 가운데 내 백성들이 괴로움을 당했지만 그러나 나는 내 백성을 사랑한다. 나는 내 백성이 내게 다시 돌아와 회복되기를 원하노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의 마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1절부터 보면 이렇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사망에 이르는 것을 슬프게 안타깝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리고 긍휼히 여기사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나타내십니다. 내가 너희를 위로하리라. 내가 너희 가운데 함께하리라. 이제 너희의 노역의 때가 끝났고 이제는 너희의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죄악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품에서 하나님의 손에서 온전히 깨끗하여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절 말씀부터 보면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고르게 하신다. 하나님의 길을 닦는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산을 넘어갈 때 우리가 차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무가 가로막고 돌이 가로막고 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차로는 그 길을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언제 우리가 그 산을 넘어갑니까? 그 산을 닦았을 때, 도로를 닦았을 때, 우리가 그렇게 표현하죠. 도로로 닦았다고 표현하잖아요. 도로를 그곳에 내고 그곳에 이제 시멘트가 되든 아스팔트가 되든 그 길을 평탄하게 닦아 놓았을 때에 우리는 그 길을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우리가 하나님에게로 갈 길을 마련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평지가 된다는 것은 단순히 산을 깎아내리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닿을 수 있는 길을 허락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닿고 싶어도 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 가운데 낙심과 원망과 시기와 세상적인 욕심과 생각으로 가득하여서 하나님 앞에 갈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속에서 괴로움 속에서 다시 신음하면서 아, 이게 아니구나 깨달았을 때에 그곳에 우리 마음은 험난한 것 같지만 우리 마음은 너무나 이 돌짝밭과 같이 그리고 또 낙심된 마음으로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곳에 길을 내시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간구하는 것은 우리죠. 그렇지만 그곳에 길을 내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6절 말씀부터 보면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부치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할렐루야. 세상 모든 것은 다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때가 되면은 아무것도 아니고 공허함과 헛된 모습으로 결국은 우리 가운데 마음의 상처로 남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하나님의 부르심을 앞두고 야, 나는 죽으니까 행복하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죽음을 앞두면 가진 것이 많을수록 안타까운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도 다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저걸 다 놓고 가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세상의 부귀영화 그 어떤 명예도 다 지나가는 풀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지나가는 바람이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결국 높이 올라가서 떨어지면 더 아픈 것처럼 우리가 쌓았다 하는 것, 우리가 소유했다 하는 것, 우리가 채웠다 하는 것, 그것이 더 많은 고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원리는 가져갈 수 없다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내가 내 것인 것처럼 소유처럼 생각하지만 그것은 결국 내 것이 아님을 죽음을 통하여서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이 몸도 내 것이 아니에요. 이 몸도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 땅에 묻히는 거예요. 다 재가 되는 것입니다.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이 남느냐라는 질문이 있지 않겠습니까? 내 인생이 아무리 열심히 살고 아무리 오래 살아도 아무것도 남지 않는 하나의 한 줌의 흙과 한 줌의 재가 된다면 도대체 우리 인생의 가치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을 때에 하나님이 그것에 대하여서 허락하여 주신 정답이 바로 오늘 8절 말씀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의 육체는 결국은 어느 순간인가 다 시든 꽃과 같이 다 사라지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약속하여 주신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이 내 안에 담겨 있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남지가 않는 거예요. 다 사라지지만 무엇만 남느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소유한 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것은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걸을 때도 뛸 때에도 음식을 먹을 때에도 때로는 부족한 가운데서 공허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세상의 원리가 아닌 하나님의 영의 원리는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내 안에 말씀이 있으면 세상의 조건으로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전하는 자의 소식을 뭐라고 표현하시는가? 9절 말씀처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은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그 약속의 말씀이 무엇인가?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우리에게 남는, 우리에게 허락된 영원한 것, 진정한 가치 있는 것, 그 말씀은 바로 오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보라고 하신 그 강한 팔로 다스리실 분, 그리고 상급을 주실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악 가운데서 돌아올 수 있는 회개의 길을 스스로 닦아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영원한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약속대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원리 속에서는 연약한 것처럼 보였으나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영원한 말씀의 능력 안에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죄악의 모든 이 잔악함과 권세를 무너뜨리시는 그 큰 지혜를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에 대한 온전하신 사랑을 완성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부활하시사 하늘의 비밀, 천국의 소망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오늘 목자가 양떼를 먹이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신 것처럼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우리를 용서하신다고 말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약속의 말씀, 영원히 변함없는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고 허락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품에 있으면 푸른 풀과 맑은 시냇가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부족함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우리 가운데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문을 여신 은혜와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이제는 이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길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세상 가운데 자랑하며 그 어떤 것도 자랑할 것이 없지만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유일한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이름을 선포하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은혜를 베푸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